지리병리학적 스트레스는 지구 방사선 스트레스라고도 얘기하는데요. 이 지구로부터 방출되는 이제 신체 그 세포 대사 기능을 방해하는 병리로서 우리가 거기에 우리가 잠을 잔다든지 요 아무리 아름다운 호텔이나 좋은 그 정원 주택에서 잠을 잔다 하더라도 이 구역질이나 이런 게 난다 그러면 그쪽에서는 문제점이 있는 거거든요. 내가 아무 이유도 없이. 그리고 집에 들어가서는 약간 그 방에 들어가면 약간 좀 선뜻하거나 기분이 안 좋은 또 그런 방도 있어요. 같은 방 내에서도. 그런데 잠을 주무시지 마세요. 그것도 분별하는 방법도 제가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지구 방사선 스트레스는 자연 속에서도 발생되지만 우리 갖고 있는 뭐 휴대전화, 컴퓨터, 전력선 이런 데서도 나오거든요. 근데 그거는 아주 미약하게 나옵니다. 우리가 옛날에 태어날 때부터 우리 몸에는 이 자연 방사선을 견딜 수 있는 어느 정도의 그 능력을 우리 신체를 가지고 태어났어요. 근데 그것이 자꾸 이게 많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.